안녕하세요, 도레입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제가 개발한 앱이 있었다는 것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바로 스마트폰 스펙을 비교해주는 앱이었죠. 그러면 그 많은 스마트폰들의 스펙을 나열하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폰들을 써봤어야겠죠. 그럼 과연 도레는 몇 개의 스마트폰을 사용했었을까요? 물론 저도 잘 모르겠어요. 100개쯤? 200개쯤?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상당히 많은 스마트폰을 썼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제가 몇 개를 썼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솔직히 모르실 거예요. 뭐 증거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요. 그러던 중 제가 부모님 집에 가서 우연히 발견하게 된 게 있었는데요. 바로 이것입니다. 이게 뭐냐고요? 유심이에요. 물론 제가 모았던 스마트폰에 유심이 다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몇 개의 스마트폰을 썼는지 이 유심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확인하러 같이 가시죠. 자, 자리를 옮겼는데요. 제 앞에 이렇게 유심이 있죠? 한번 몇 개인지 같이 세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런 것도 있어? 이건 뭐야? 36, 37, 38, 39, 40. 이 두 개는 그냥 일반 요런 멤버십 카드네요. 딱 여기 있는 게 40개예요. 그런데 스마트폰 초창기 때 이 U 플러스, 이 LG텔레콤은 유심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런 카드가 없었죠. 그래서 그때 스마트폰까지 합치면은 그래도 한 60개 정도 쓰지 않았을까요, 제가? 물론 예상하는 거예요. 저도 몇 개 썼는지 잘 기억도 안 나요, 이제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많은 스마트폰을 제가 구매를 했었네요. 물론 지금은 제 손에 다 없어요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갤럭시 S6, 그리고 블랙샤크, 그리고 아이폰 10, 뭐 이렇게 현재는 쓰고 있죠. 그동안 썼던 폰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폰, 뭐 잘 만들었다고 하는 거는 갤럭시 S3 정도? 그 당시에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말이 많았었죠. 잘 만든 폰이네, 아니 못 만든 폰이네. 그런데 저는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디자인도 그렇고 스펙도 그렇고요. 그리고 가장 쓰면서 이상했던 폰, 아 이건 정말 이상했다. 한마디로 잘 못 만들었다. <laughs> 예, 베가의 제품이 딱히 뭐 고를 수가 없어요. 베가레이서, 베가 LT, 베가 LTM, 베가레이서 2. 아, 베가레이서 2는 괜찮았어요. 아무튼 그거 다 제가 써봤던 폰들인데, 예, 심각했죠. 엄청 심각했습니다. 예. <laughs> 그리고 특이했던 폰, 혹시 그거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? 델스트릭이라고 있어요. 델스트릭. 최초까진 모르겠는데 거의 5인치의 스마트폰을 처음 만든 회사, 회사에 처음 만든 기기라고 알고 있어요. 뭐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델스트릭이 5인치였거든요. 그때 당시에 화면 크기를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당시 뭐 주류가 3.5인치, 뭐 4인치 크다고 하는 것들이 4.2인치 뭐 이랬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 남은 가장 특이한 폰은 델스트릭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